난 속죄할 것이오.
기상청!
아, 잠시만요. 뻥이에요.
뭐 힐러예요, 힐러?
잘못했어요.
평화공기야.
아, 누가, 누가 시간 좀.
걱정하지 마시오. 내가 해결하겠소.
이성우 내가 더 빠르지롱.
망설임은 없다.
아,
감각을 넓히시오.
님 나한테 깝친 거 지금?
망설임은 없다. 걱정하지 마시오. 내가 해결하겠소. 어디로 가야 하오? 평화공기야. 평화공기야. 걱정하지 마시오. 내가 해결하겠소.
기상청!
망설임은 없다. 난 속죄할 것이오. 내가 해결하겠소.
기상청!